내 혜린이가 만약에 시누이 짓 한다? 진짜 뒤질 줄 알아. 야, 진짜 뒤질 줄 알아. 인스타 돋보기에서 요즘 논란 중인 이야기, 남자가 잘못했나 여자가 잘못했나. 이러면 남자가 좀 보수적일 수도 있고 여자가 좀 보수적일 수도 있어. 그럼 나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노출이 많은 거 입으면 안 된다거나, 아니면은 다른 여자 사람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지 말라거나 이런 거 존나 있으면은 나 혼자 존나 꾸덕이면서 봐. 그리고 댓글을 들어간다? 댓글을 들어가면 아니 저렇게 구속할 거면 연애하지 말아라 그런 거 막 댓글 보면 내가 이상한가? 근데 아무리 곱씹어 생각해도 내 여자친구 막 배꼽 다른 사람들이 보면 싫을 것 같아. 이 되도 않는
니도 우리한테 가끔 배꼽 보여주잖아.
그게 가끔 이렇게 실수해서 보이는 거랑 이거 봐라 나 배꼽이다 이런 거랑 다르지.
그래도 매일 배꼽만 보고 싶은데.
크롭티 같은 거는 그냥 다 보이잖아. 옷 입는 의도가 어떤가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의도가 뭐가 있어. 그냥 이쁘니까 입겠지 뭐. 누가 보여주려고 입진 않겠지. 나 혼자 이쁘려고 입는 거 인정. 근데 보이잖아. 근데 보이잖아. 야, 우리 인간 척화비들 빨리 얘기해봐. 봐봐, 게이드 크크 저런 새끼들 때문에 안 되는 거야. 남자는 다 늑대 새끼들이야. 그럼 나는? 너 늑대랑 사귀고 있어. 몰랐냐? 아니 야, 다른 거 뭐 원피스, 반팔티 다 멀쩡하게 나오는데 원가 절감한 걸 왜 일부러 삼?
아니 살도 살이고 배도 살인데 왜 차별 차별.
뭐라고? 같은 소리 하지마. 이상한 논리 갖다 붙이지 마. 살이 다 같은 살이면 정육점이 왜 있어 이씨. 그냥 다 듬성듬성 잘라주면 되는 것을.
네 노이는 정상이야?
난 핫팬츠 이해 안 됨. 이해 안 됨. 이름부터 핫. 바지는 딱 있어 기준이. 내 사각본사보다 짧으면 그건 빤스야. 청 핫팬츠다 만약에 그거 청팬티임.
팬츠는 왜 만들었어? 바지가 아닌데.
그거 머스벌 다 입지 말래. 검도복 입어 이씨. 왜 그런 걸 입냐고.
돌핀 팬츠 누가 만든 거임 키읔키읔 이거 진짜 삼각 빤스 급으로 짧던데 키읔키읔.
나는 궁금한 게. 돌핀 팬츠는 이름부터 팬티야. 아니 이거 근데 지금 남자분들 다 이해할걸요? 아니 솔직히 나랑 생각 다른 남자 있어? 여자분들은 뭐 당연히 뭐 자유로운 게 좋을 거니까.
난 여자는 것도 아니고.
다른 여자는 애초에 내가 뭐라 할 수 없지. 다른 여자가 빤스를 입고 댕기건 브라자를 밖에 입고 다니건 나랑 무슨 상관이야.
오킹은 왜 얼굴 안 가리고 다녀?
아 몰라. 나 만약에 여자친구가 그냥 곧 죽어도 핫팬츠 입고 다니고 브라자 밖에다 차고 다니고 막 그러면은 나도 그냥 끼리 빤스만 입고 다녀야지. 혼자 쭈뿌쭈뿌 하면서. 레깅스에 스포츠브라 어덤 헬스장에서. 야, 내가 레깅스의 정의를 잘못 알고 있나?
난 이해할.
아니 레깅스는 그게 내복 아니에요? 나는 레깅스만 입고 온 애들 만나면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서. 혹시나 실수한 거일 수도 있으니까. 만약에 학교 후배야 수정이가 놀러왔어. 근데 레깅스만 입고 있어. 야 수정아, 이런 얘기 해줘도 될지 모르겠는데 아우씨 야, 너 급하게 나오느라 치마를 안 입고 나온 것 같은데? 이 얘기 해줘야 된다고. 혹시 몰라.
레깅스 그냥 색깔 다른 피부 아님?
레깅스 그거 좀 민망함. Y존 보이면 여자가 봐도 좀 눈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음.
그걸 리얼임. 이게 내가 변태 새끼라서 쳐다보는 게 아니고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이렇게 시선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 보여. 그리고 내가 본 게 아니고 내 시야에 들어온 거야. 아, 맞잖아. 레깅스 문화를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빤스 입고 돌아다니고 있어.
네 여친이 입는 게 싫다는.
<laughs> 아니, 헬스장 가면 헬스장에서 그거 되게 편하다. 운동할 때 되게 편하다. 알겠어. 수영복은 수영장에서 입는 거 아무렇지도 않잖아. 헬스장에서 레깅스? 그래. 근데 레깅스를 입고 밖에 돌아다니다 그냥? 그거는 그냥 왜 저 사람 왜 빤스 입고 돌아다니냐? 약간 이런 거랑 크게 안 달라. 레깅스 위에 덧입는 거? 레깅스 위에 덧입는다는 게 무슨 말이지? 반바지? 십정상. 야, 그건 흥선대원군이 와도 어유 입고 댕기네 이럴 거야. 근데 약간 그런 거 되게 불편하잖아. 이게 오해할 수도 있는 게 남자들은 보이면 다 좋을 것 같고 막 영도에 약간 야한 거 나오면 약간 여기 다 오우야 막 환장하는데 그것 때문에 못 믿을 수도 있기는 해. 내가 편하게 있어야 되는 데선 더 불편하다고. 학교실을 가. 수정이가 앉아있어. 이게 내가 보려고 본 게 아니고 약간 소파 같은 데 앉으면 더 위험하잖아.
네 여친은
뭔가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약간 풀썩 앉아야 되는데 약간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딱 와서 앉았다가 보였어. 그러면 어휴, 난 편하게 쉬러 왔는데 아이씨 계속 막 무지개 그리다가 딴 데 보다가 안 되겠어 해가지고 담요를 갖다 줘. 수정아, 너 지금 좀 너가 불편할 수 있으니 요 담요를 한번 쓰도록 하렴. 약간 이런 sweet 이런 거 아니야. 야야야 이렇게 줘야 돼. 털털한 애야 수정이가. 예를 들어서 아 뭐 이거? 아 이거 속바지야 하면서 보여줘. 그거 남자 입장에선 빤스예요. 나는 내 여자인 친구가 뭐 치마 입고 왔는데 계속 빤스 보이면 말해줄 것 같은데? 말해줘야지. 그거는 만약에 의도하지 않은 거면 어떡해.
수정이가 형한테 작업 거는 걸 수도 있잖아.
이게 트렌드를 인식이 못하고서 그런가 봐.
작업을 누가 빤스를 보여주면서 해.
킬킬킬킬 이미 그것도 처음엔 이런.
나한텐 실패야. 나한테 만약에 빤스 보인다? 내 뇌에 있는 척하비가 삐리삐리 삐리삐리 쟤는 안돼 쟤는 안돼. 진짜 그냥 조선시대의 사샘 그냥. 뭔 소리야. 내가 뭐 삼매옷 입으라 그랬냐?
그럼 수영장에서 비키니 가능?
수영장에서 비키니 가능. 크게 다짐했다. 근데 래시가드를 사줄 듯. 본인이 정 입고 싶다면 가능은 한데 수영장에 비키니는 <laughs> 왜 웃냐고? 이 웃는 게 좋아서 웃는 게 아니야. 존나 빡쳐 지금. 만약에 비키니를 입고 온다?
근데 척화비 태웠으면.
가기 전에 어떻게 막아야지부터 생각할 듯.
형 나는 모노키니가 좋아.
모노키니는 더 조그맣게 가리는 건가? 아, 모노키니는 아니야?
맘 같아선 못 아바타 입혀서.
아, 그래? 아, 수영복이네. 아, 요 정도.
아씨. 아, 요 정도 가능. 요 정도 가능. 비키니 입을 거면 이거 입어. 내가 확 들이받아버리라니까.
원어킹이 앞은 꼴도 안 보이고 정상 건전 그 자체인데 뒤에가 티팬티 마냥 궁둥짝이 다 보이는 거는 빼아니.
아니, 궁둥짝 다 보이는 걸 왜 입음? 난 그거부터 이해가 안 가. 시원하잖아? 그럼 벗어 이씨. 일단 난 그거야. 클럽에 못 가게 하는 이유. 난 클럽 가는 여자랑 못 사겨.
근데 해녀복.
그리고 크롭티 입지 말라고 하는 이유, 핫팬츠 입지 말라고 하는 이유, 다 일맥상통해요. 내 여자친구가 뭐 나한테 이뻐 보이려고 상관없어. 이 새끼들이 문제야. 이 씨 새끼들.
은 왜 얼굴 드러내놓고
아니야, 나 클럽 가서 춤만 추고 올 거야. 내 친구들이랑 놀고만 올 거야. 그 늑대 새끼들이 가만 안 놔둔다고.
뭔 소리야, 나는 괜찮아. 다른 남자들이 문제지.
아니, 나도 안 괜찮아. 늑대들이 쳐다보는 게 싫다고. 늑대들이 쳐다보는 게. 너 입는 건 좋아. 나만 볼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어.
그러니까 난
그럼 데이트 나갈 땐 세상 지고지 순한 여자인데 오백이랑 단둘이 있을 때 유유용해서 빨랑 가졌으면 괜찮아.
내가 장담하건대 여기 남자 1000명 있다 그러면 990명이 좋아할걸? <laughs> 나머지 10명은 지금 아버지 아이패드 잘못 눌러서 들어왔어. 2살이라.
둘만 같이 있는데 되게 능숙하게 행동하면 의심부터 함? 아님 그냥 즐김?
막 너무 능숙해? 막 너무 선수야?
둘만인데 너무 능숙하면 오병민 성격에 오히려 불안해할 듯 크크.
<laughs> 불안하진 않아. 불안할 필요가 뭐가 있어. 딱은 칠 듯. <laughs>
결혼식 때 전남친 ampersand 전여친 오면.
결혼식 때 그 사람을 왜 불러? 외국은 오던데? 그럼 외국 가서 살아 이씨. 난 절대 안 가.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안 가지. 나는 내 다음 여자친구에 대한, 나 언젠간 또 누굴 사귈 거 아니야.
우리 누나 결혼할 때 내가 누나 전남친이나 여행 갔다 와서 뒤지게 맞음.
언제든 간에. 나는 모든 걸 다 차단해요. 아예 그냥 눈에도 안 띄게. 그게 예의야, 내 생각에. 만약에 내 와이프 될 사람의 전남친이 결혼식장에 온다? 신랑 행진하기 전에 걔랑 스파링 뜨고 와야겠다.
그래, 내가 서운하고 QQQ.
그런 거 하면 여진이가 좀 도와줄 듯? 여진이도 그런 거 싫어하거든.
여친 오빠가 김동현이면 어케함?
친오빠가? 전혀 상관없어. 난 형님들한테 잘할 자신 있어. 만약에 여자친구가 너무 사이가 좋아서 친오빠랑 놀러간다?
그 전 여친 얼굴이 내가 괜찮아?
비행기표 내가 끊어준다. 내가 비행기표 끊어주고 제네시스 G90 렌트카 빌린 다음에 뒷자리에 태우고 내가 데리고 감.
그럼 너가 대머리 50년간으로 삐삐삐.
인천공항 딱 가가지고 재밌게 놀다 오십시오! 인사 오지게 받고. 그 여자친구가 집을 나오지 않는 한 힘들겠지 뭐.
백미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. 진짜 친남매처럼 행동하는
의남매 웃기지 말라 그래. 무슨 의남매야. 유비관우 장비냐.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남매? 남자 여자?
내 남친 생겼다 했는데 12년 친구였던
형은 혼전순결주의자야.
아니요? 나는 오히려 혼전 순결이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.
오늘따라
막론하고 누구는 이걸로 안 태어났을 것 같아? 왜 그게 더러운 거임? 애초에 법적으로 이혼 사유야. 그러면 그 연인 관계는 결혼한 거 아니지 않냐? 그 정도로 중요하다고.
조금 맞고 은근히 중요해.
나는 혼전 순결주의야. 결혼했어. 안 맞았어. 아이, 안 맞네 이거 하고서 뭐 헤어지고 따로 다시 만날 거야 다른 사람? 아, 근데 약간 점점 시대가 이렇게 갈수록 이혼이 점점 쉬워지다 보니까, 옛날에 나 엄마 아빠 싸울 때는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. 약간 완전 냉전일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. 알아서 풀려. 근데 요즘은 약간 뭔가 그러다가 이혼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, 우리나라 결혼 문화는 그거잖아. 개인과 개인이 하는 게 아니고 집안과 집안이 하는 성격이 강해. 그러니까 내가 결혼해도 내가 모르는 어느 어른이 와. 인사할 때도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약간 그냥 이러면서 아빠는 알아. 아빠는 누군지 아는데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 그게 이제 집안과 집안이 결혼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까지 오는 건데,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 내 집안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. 근데 그 집안이 그 부부한테 손 뻗치는 건 최소화되어야 돼. 거의 보통은 우리 세대는 부모님의 도움을 안 받고 결혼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. 조금이라도 부모님이 좀 해주려고 하고, 그러니까 이 집안이 도움을 준 만큼 간섭도 분명 존재할 거야. 분명히. 없으면 다행인데 받았으면 간섭 가지고 뭐라 할 수 없어져 이제. 그래서 저는 부모님한테 벌써부터 얘기해놓고 있지. 이게 아무래도 우리 부모님 세대까지는 아직은 그게 좀 남아있어. 약간 뭔가 이 남자 집안 약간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뼛속 깊이 뿌리박은 약간 그런 것들이 좀 남아있어서 부모님에 대한 옥스라이팅 계속 하고 있죠.
리응 우리 오빠 같다 키키키읒. 우리 오빠 결혼하면서 나보고 너 새언니한테 시누이 노릇하면 죽는다고
와시 은근히 마인드 준아 멋지네. 개멋있어 슈벌.
아, 감사합니다.
함.
감사합니다. 내 혜린이가 만약에 시누이 짓 한다? 진짜 뒤질 줄 알아. 야, 진짜 뒤질 줄 알아.
허, 매달 서머 정도면 내가 됐구나.
자이에
크크크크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그것도 좀 문제 있다. 28살 먹은 자식을 뭐하러 막냐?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그런 건 낮에도 일어나 다. 근데 대학교 가잖아? 그런 애들 꼭 한 명씩 있어. 뭐 MT 갈 때 안 되고, MT 때 놀다가 저녁에 집에 가야 되고, 이런 애들 꼭 한 명씩 있기는 해. 난 늦게 들어가는 건 안 되는데 <laughs> 외박은 됨. <laughs> 그건 정말 안전을 생각하는 것 같다, 내 생각에.
때 엄마랑
외박을 아직도 안 풀어준다면 엄마 아빠한테 한번 들이받는 걸 추천해요. 저는 진짜로. 왜냐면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해봤자 소용이 없고 오히려 사회성 기르는데 피해만 주는 거라는 걸 알아야 돼.
나중에 딸이 외박한다 하면 바로 허락.
말만 하면 가능. 당신 척화비가 허락 못할 것 같다고요? 아, 괜찮아. 대신에 남자친구랑 놀러가는 거면 하얀 거짓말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알고 싶지 않은 거 있지. 근데 누구랑 어디 간다는 건 안전 차원에서 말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엄마한테만 말해. 그러면 나는 모르고 싶어. 만약에 끼리끼리 만났다고 내 와이프가 딸내미 그걸 구속한다? 그럼 내가 말릴 듯. 하지마! 여보! 낮에도 대실 다 돼. 그렇게 막을 거면 그냥 집에 감금해야 돼. 아! 그만해! 하지마! 멈춰!